감회가 좀 새로 어떤 어떠신지.
어, 김근태 선배님 돌아가신 이후에 아, 이런 묘역참배나 추모식을 제가 빠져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지요. 어, 그때 어, 김근태 선배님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 이천십이 년을 점령하라. 그 말씀을 제가 지난번 대선 때 받들지 못했죠. 그 때문에 어, 지금 우리 국민들 어, 엄청난 고통 겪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 참으로 어, 죄송스러운 그런 심정이고요. 어, 이제 어, 그 약속을 다시 지킬 수 있는 기회가 어, 다시 닥쳐왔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어, 김근태 선배님 말씀대로 어, 이천십칠 년을 점령 우리가 기꺼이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했고요. 또 그러기 위해서 어, 김근태 선배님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라는 말씀도 어, 우리가 꼭 명심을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 이 자리에 그 지금 방금 통합을 말씀하셨는데 그 안희정 지사나 또 이제 손학규 대표도 참석을 하셨어요. 근데 좀 뭐 안희정 지사님 같은 경우는 어제 조금 문 대표님께서 진보의 가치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식으로 좀 말씀도 하시고 하셨는데 좀 약간 통합이랑은 조금 어긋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우리가 그 힘을 모으기 앞서서 또 치열한 경쟁 거쳐야죠. 그, 어, 그 경쟁을 통해서 우리 전체의 힘을 키우고 우리의 외연을 확장하고, 그리고 전쟁, 그 경쟁이 끝났을 때 다시 하나가 되는, 어, 그런 협력적인 경쟁, 어, 우리가 해낼 것입니다.
어, 지금.
김종인 전 대표 관련해서도 좀 연일 좀 두 분이 설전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문 대표님의 국민성장론이 그 경제민주화를 좀 가리는 것이 아니냐는 식으로 발언을 하시던데.
어, 김종인 대표님은, 어, 우리 당에 계시고 우리 당의 의원님이시죠. 어, 우리 당의 큰 자산이시고, 어, 생각이 조금 더 다를 수 있죠. 예, 그거 뭐 말씀할 때마다 또 뭐 이렇게 질문하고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오늘 국회에서는 개헌 특위가 이제 의결이 그 합의가 돼서 통과가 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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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개헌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굉장히 빨리 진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기 단축 개헌에 대해서 아직 대표님께서 명확한 의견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한 의견을 밝혀주셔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요구가 있는데요.
어, 저는 지금 임기 단축 이야기가 나오는 게 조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임기 단축은 어, 앞으로 개헌이 내각제 또는 이원집정부제 이렇게 결정됐을 때 그때 생각할 수 있는 문제죠. 어, 지금은 우리 개헌의 내용에 대해서 어, 일부 정치인들 간의 어, 그런 정치적 계산에 따른 논의가 아니라 아, 우리 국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그런 국민주권적인 어, 개헌을 앞으로 해야 된다고 다들 그렇게 <clears throat> 말씀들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벌써 개헌의 방향과 내용을 특정해서 어, 임기 단축을 말한다는 것은, 그것은 어, 저는 촛불 민심과도 맞지 않고 또 다분히 정치공학적인 어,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차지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어, 지금 삼 년 이런 임기 단축을 말한다면 어, 다음 정부는 그야말로 내각제 또는 이원집정부제를 하기 위한 가도정부라는 어, 그런 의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다음 정부의 가장 큰 과제는 개헌도 있지만 어, 지금 촛불 민심이 요구하는 어, 그런 구시대의 적폐 청산, 그리고 진정한 어, 민주공화국의 건설에 있다면 다음 정부는 결코 과도정부일 수 없습니다. 어, 지금 촛불 민심이 요구하는 그런 대청산과 개혁을 해내려면 오히려 오 년 임기도 짧죠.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임기 단축을 이야기하는 것은 어, 너무 논의가 앞서가고 있는 것이다. 어, 그리고 어, 저는 그것이 과연 촛불 민심에 부합하는 것인지 의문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좀 어떻게 생각하시죠?
어, 우리가 그 힘을 모으기 앞서서 또 치열한 경쟁 거쳐야죠. 그, 그 경쟁을 통해서 우리 전체의 힘을 키우고 우리의 외연을 확장하고, 그리고 전쟁, 그 경쟁이 끝났을 때 다시 하나가 되는 어, 그런 협력적인 경쟁 어, 우리가 해낼 것입니다.
김종인 전 대표 관련해서도 좀 연일 좀 두 분이 설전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문 대표님의 국민성장론이 그 경제민주화를 좀 가리는 것이 아니냐는 식으로 발언을 하시더라고요.
임기 단축은 어, 앞으로 개헌이 내각제 또는 이원집정부제 이렇게 결정됐을 때 그때 생각할 수 있는 문제죠. 어, 지금은 우리 개헌의 내용에 대해서 어, 일부 정치인들 간의 어, 그런 정치적 계산에 따른 논의가 아니라 아, 우리 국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그런 국민주권적인 어, 개헌을 앞으로 해야 된다고 다들 그렇게 <clears throat> 말씀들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벌써 개헌의 방향과 내용을 특정해서 어, 임기 단축을 말한다는 것은, 그것은 어, 저는 촛불 민심과
감회가 좀 새로 어떤 어떠신지.
어, 김근태 선배님 돌아가신 이후에 아, 이런 묘역참배나 추모식을 제가 빠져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죠. 어, 그때 어, 김근태 선배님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 이천십이 년을 점령하라. 그 말씀을 제가 지난번 대선 때 받들지 못했죠. 그 때문에 어, 지금 우리 국민들 어, 엄청난 고통 겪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 참으로 어, 죄송스러운 그런 심정이고요. 어, 이제 에, 그 약속을 다시 지킬 수 있는 기회가 어, 다시 닥쳐왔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어, 김근태 선배님 말씀대로 어, 이천십칠 년을 점령 우리가 기필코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했고요. 또 그러기 위해서 어, 김근태 선배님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라는 말씀도 어, 우리가 꼭 명심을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 이 자리에 그 지금 방금 통합을 말씀하셨는데 그 안희정 지사나 또 이제 손학규 대표도 참석을 하셨어요. 근데 좀 뭐 안희정 지사님 같은 경우는 어제 조금 문 대표님께서 진보의 가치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식으로 좀 말씀도 하시고 하셨는데 좀 약간 통합이랑은 조금 어긋나는데.
어, 김종인 대표님은 어, 우리 당에 계시고 우리 당의 의원님이시죠. 어, 우리 당의 큰 자산이시고 어, 생각이 조금 더 다를 수 있죠. 예, 그거 뭐 말씀할 때마다 또 뭐 이렇게 질문하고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오늘 국회에서는 개헌 특위가 이제 의결이 그 합의가 돼서 통과가 되는데요.
음, 음, 음.
그 개헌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굉장히 빨리 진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기 단축 개헌에 대해서 아직 대표님께서 명확한 의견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한 의견을 밝혀주셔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요구가 있는데요.
어, 저는 지금 임기 단축 이야기가 나오는 게 에, 조금 이해할 수 없습니다.